네, 오늘 영상에선 스파이더맨 4편 브랜뉴데이의 빌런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정보는 얼마 전 LA에서 열린 2025 디즈니 업프런트 행사에서 공개된 내용으로 일반 공개가 아닌 투자자를 대상으로 한 sizzle reel 영상을 통해 일부 컨셉 아트와 자료가 유출되면서 알려졌다고 합니다. 빌런은 총 3명으로 구성될 거라고 하는데 그중 첫 번째 빌런은 스파이더맨 홈커밍에 등장했던 맥가간으로 그는 이번 브랜뉴데이에서 무려 9년 만에 스콜피온으로 각성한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며 특히 제이 조나 제임슨과의 연계 그리고 불법적인 실험을 통해 오랜 시간 준비해온 복수를 실행하는 캐릭터로 그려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애초에 원작 코믹스의 맥가간은 스파이더맨의 정체를 밝히고자 했던 제이 조나 제임슨이 고용한 인물이기도 했고 이후 제이 조나 제임슨이 제안한 유전자 변형 실험 끝에 스콜피온의 능력을 얻게 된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작중에서도 이러한 내용이 묘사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코믹스 팬들에겐 익숙할 수도 있는 프레데릭 마이어스, 즉 부메랑으로 1966년 처음으로 등장해 꽤 역사가 있는 편이긴 하지만 비교적 마이너한 축에 속한다는 평가를 듣는 캐릭터입니다. 때문인지 이번 영화에서도 오프닝 시퀀스에서 소모되는 들러리형 빌런으로 등장할 예정이고 주요 빌런들과의 연결고리를 제공하는 역할까지는 맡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툼스톤인데 코믹스에선 주로 마피아 및 범죄 조직과 연루된 빌런으로 등장해왔기 때문에 이번 작중에서도 킹핀의 하수인 또는 배후에서 조종당하는 인물로 그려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특히 이러한 설정은 이후 데어데블 혹은 킹핀 중심의 스핀오프 시리즈로 확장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중이고요. 이번에 공개된 sizzle reel의 분위기나 영화 전반의 방향성은 현실 기반의 스트리트 레벨 전투와 조직 범죄 중심으로 보여져 작중 멀티버스 요소는 최소화될 것이다 라는 의견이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전망에 동의하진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브랜뉴데이는 26년 5월 개봉 예정인 어벤져스 둠스데이 직후인 26년 7월 개봉하는 만큼 사실상 시크릿워즈로 이어지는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죠. 때문에 멀티버스를 전면에 내세우진 않더라도 후반부의 시크릿워즈를 위한 복선과 연결고리가 포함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컨대 엑스맨 97 시즌2에 등장할 예정인 폴라리스가 어벤져스 둠스데이에서 실사화될 것이라는 소문처럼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의 실사화 가능성이 계속 제기되고 있고 스파이더맨 어더버스에 등장한 마일즈 또한 시크릿워즈 무렵 실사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는데 닥스 2편에서도 애니메이션 세계관이 잠깐 등장했듯 이들 세계관도 모두 멀티버스 내 하나의 유니버스로 취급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결국 멀티버스 전체의 재정립을 그리게 될 시크릿워즈에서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이 실사 유니버스로 전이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번 브랜뉴데이에 등장할 툼스톤이 애니메이션 작품인 유스파에 먼저 등장한 적이 있다는 건데, 이 유스파는 11호에서 분기된 또 하나의 멀티버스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번 브랜뉴데이의 툼스톤도 애니메이션 세계관인 유스파에서 넘어온 인물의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비슷한 맥락에서 와디프에 등장했던 캡틴 카터 등도 시크릿워즈 무렵 실사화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도 하고요. 애초에 마블의 이 멀티버스라는 기차에는 소니도 함께 탑승해 있는 상황이고, 때문에 멀티버스 사가 이후 여러 소니의 마블 유니버스 작품에는 마블과 연계되는 내용이 몇 번이나 강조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이러한 떡밥을 회수하기 위해선 소니도 시크릿워즈에서 무언가 한자리를 꿰차려고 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며, 평소 원작 코믹스의 큰 흐름을 따라가는 마블 영화의 특징을 미루어 봤을 땐 시크릿워즈의 사건을 해결하는 데 있어 사실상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는 이 마일즈 모랄레스가 소니의 애니메이션 유니버스에서 넘어와 실사화될 가능성은 아주 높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특히 툼스톤의 배후에 있는 킹핀에 대해 조사하던 피터가 이미 멀티버스에서 킹핀을 상대해본 경험이 있는 마일즈와 만나게 된다면 두 인물이 공통된 적이라는 주제를 통해 급속도로 가까워지는 전개에도 개연성을 부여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영화 브랜뉴데이는 겉보기엔 조직범죄 중심의 현실 기반 이야기처럼 보일 수 있으나 그 이면에는 멀티버스와 관련된 복선과 암시가 곳곳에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